안녕하세요. 농부네 농장입니다. 7월 25일 농장 풍경을 찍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장마도 어느 정도 소강 상태고 또 낮에는 굉장히 습도도 높고 온도도 높습니다. 자, 아마 여러분들 지금까지 잘 살아남았을 겁니다. 제라늄들이. 뭐 죽은 사람들도 있고 그러는데 물을 많이 준 사람들은 아마 죽었을 거고, 물을 좀 말리면서 키우신 분들은 아마 이파리 이렇게 다 떨어지고 빼다고만 이렇게 남아있을 겁니다. 우리 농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안 죽이는 방법은 물을 조금 주고 약간 말리면서 자생력을 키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빼다고만 남아 있어도 나중에 찬바람 나오고 그러면은 또 다시 풍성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8월 달은 아마 온도도 높고 뜨거울 겁니다. 그럴 때도 마찬가지로 물을 조금 조금씩 주면서 탄탄하게 키우면 됩니다. 그래서 제라늄은 여름에 잘 날라고 그러면은 물을 많이 주면은 잘못하면 썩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물 습도 열에 의해서. 그래서 가급적이면 물을 조금 조금씩 주는 게 좋고, 니갈 제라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햇빛을 보고 물을 조금 주니까 잎이 작아졌습니다. 그 대신에 탄탄해졌습니다. 그리고 또 물을 너무 말리면 잎이 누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게 뭐 이렇게 빼다고만 남아 있습니다. 자, 이것도 찬바람이 나오면은 물을 많이 주고 그러면 다시 또 풍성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름철에는 키우는 생각보다는 유지관리, 어떻게 하면 안 죽이고 잘 여름을 날 수 있나, 그걸 생각해보면 좋습니다. 여름에는 온도가 높으면 휴면기이기 때문에 제라늄들은 아주 특별한 환경, 우리가 선선하거나 바람이 잘 통하거나 온도가 서늘했을 때는 꽃이 잘 피고 그러는데, 대부분의 집이 통풍이 안 되거나 아니면 온도가 높고 그러면은 잠을 잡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름을 잘 날라면 물을 조금씩, 그리고 물을 너무 안 주다 보니까 잎이 다 하엽이 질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원래 바람적인 형태입니다. 이렇게 하엽이 집니다. 이렇게 하엽이. 자, 그래도 하엽을 진 것을 이렇게 다 따주고 관리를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름을 잘 나면 됩니다. 앞으로 한 달만 잘 나면 됩니다. 한 달, 한 20일. 이제 말복이 지나고, 말복이 아마 8월 10일입니다. 말복이 지나면은 약간 찬기운이 돌 수가 있습니다. 그때까지만 좀 참으면은 여러분들이 아마 여름을 잘 날 수 있을 겁니다. 말복까지만 지나면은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돌면은 좀 더 제라늄들이 좀 생기가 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 모주를 이렇게 관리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물을 안 주다 보니 이렇게 빼다고만 남았습니다. 빼다고만. 자, 지금 이제 우리가 이 농장 7월 25일 날 농장 이렇게 풍경을 찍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대부분 니갈 종류는 물을 많이 줘야 되는데 물을 조금 주니까 이렇게 노랗게 하엽이 졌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지금 빼다구가 된 제라늄들이 많을 겁니다, 집에. 자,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말고 여름은 원래 그런 식으로 놔야 됩니다. 물을 많이 주고 그러면 잘못하면 죽을 수가 있으니까 빼다구가 있는 것이 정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꺽다리가 돼도 나중에 찬바람이 나오면 이렇게 풍성하게 하는 방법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농장, 농부네 농장 여름을 어떻게 나나 7월 25일 날 여러분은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참고로 보면은 이렇게 키가 작은 것은 종자가 키가 작은 거고, 그러니까 키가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것, 이런 것들은 종자가 큰 품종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다. 이런 것들은 대부분 종자가 크고 꽃볼이 큰 거고, 이런 것들은 종자가 좀 작고 꽃볼이 좀 작은 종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7월 25일 농부네 농장 여름철을 어떻게 나누고, 또 여름철을 잘 날라면 제라늄을 어떻게 관리하냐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상입니다.